최근 동북아시아의 대표적인 국가인 한국, 일본, 중국 중 한국만 철저히 따돌림을 받고 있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네티즌들은 안도의 목소리를 내며 중국과 일본의 네티즌들은 지금이라도 당장 한국에 도망가고 싶다며 아우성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일본의 곳곳에서는 지반의 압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지진의 전조라는 의견이 나오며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공포감이 조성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일본 미우라시의 소방센터에서는 주민들의 신고가 끊이지 않으며 그 공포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악취가 난다는 둥, 고무가 타는 듯한 냄새가 난다는 둥 약 오백 건 이상의 주민신고가 지속되고 있는데, 신고를 접수한 관계자들은 현장에 출동하여 원인 규명에 나섰지만 뚜렷한 이유를 찾지 못하고 철수하기 일쑤라고 하죠. 그런데 리츠메이칸 대학의 다카시 마나부 교수가 이 현상에 대해 내놓은 해답은 해당 지역 주민들을 패닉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진 전 지각 변동으로 인한 결과라는 것인데요. 미우라 지역의 단층이 움직이면서 암석이 무너지고 이로 인해 지반에 갇혔던 냄새가 지상으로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일본 곳곳의 지반 압력이 약해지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일부 낙관론자들은 이것을 과한 억측이라고 말하지만 마나부 교수의 주장을 절대 가벼이 여길 수 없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발생하여 육천 명 이상의 사망자, 사만 명 이상의 부상자를 낳았던 고베 대지진 역시 발생 전 고무가 타는 듯한 냄새가 난다는 주민들의 신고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기록이 있기 때문이죠. 또한 최근 치바현 타테야마시의 도쿄만 앞바다에서는 심해 상어의 일종인 메가마우스가 포획되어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메가마우스는 수심 이천 미터의 심해에 서식하는 어종으로서 최대 칠 미터까지 자라나며 신기한 외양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부들에게 포획되더라도 대부분 죽은 채로 혹은 거의 힘이 없어 죽기 직전의 상태로 발견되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메가마우스가 활력 넘치는 상태를 본 적이 없다 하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물고기를 환상의 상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도 가끔 활력이 넘치는 상태로 발견될 때가 있는데요. 지진으로 인해 심해의 환경이 바뀌어 해수면으로 대피해올 때가 그때입니다. 실제로 이 물고기가 건강한 상태로 포획된 이후에는 최소 세 달 이내로 큰 규모의 대지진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번에 치바현에서 건강한 상태로 잡힌 메가마우스는 일본 대지진의 전조라고 여겨지며 시민들을 패닉에 몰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 유월에만 규모 사 이상의 지진이 마흔한 건 이상 일어났다고 하는데, 이것 역시 이전에 비해 훨씬 잦은 발생량이기 때문에 그동안 온다 온다 말만 하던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이 이번에는 진짜로 올 수 있다며 일본의 멸망을 언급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하지만 일본이 겪고 있는 재앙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의 기상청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칠월 사일 이후 일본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인해 구마모토현을 중심으로 역사적인 폭우가 쏟아지고 있다 하는데요. 이십사 시간 강우량으로 따지자면 관측 이래 사상 최대치라고 합니다. 일본의 국토교통성에 따르면 이 지역의 구마강에서는 상류와 중류를 통틀어 최소 열 개 이상의 구역에서 강이 범람하여 교각이 무너져 떠내려가는 대참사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재해특보를 발령하기 전에도 이미 수많은 시민들이 홍수로 인한 재해에 허덕이고 있어 당국에서조차 우왕좌왕하는 상태라고 하죠. 일본의 지지통신에 따르면 국민들은 집이 침수되어 지붕 위로 도망갔지만 아무리 구조 신호를 해도 구조대가 오지 않아 주민들이 힘을 모아 에스오에스 사인을 그릴 정도로 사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간신히 구조되어 피난한 주민들 역시 일본의 끔찍한 현실을 마주하고 절망하고 만다는데요. 이십만 명 이상의 시민들이 대피하여 모여야 하는 대피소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지 않아 흡사 닭장과도 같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은 씨십구의 역학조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렇게 좁은 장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그나마 감추고 있던 씨십구를 더 이상 감추지도 못할 만큼 씨십구의 대확산이 일어날 수도 있다 말하며 일본 국민들은 대피소 안에 모여서도 온종일 불안에 떨고 있다고 하죠. 당국에서는 골판지 칸막이를 이용하여 사람들 사이에 격리를 유도하지만 이 골판지 역시 튼튼하지 못하고 물에 젖으면 여지없이 무너지기에 일본 국민들의 불안한 마음을 달래기에는 무리인 것이 실정입니다. 중국 역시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최근 중국의 남부 지역은 한 달째 끊이지 않는 홍수 피해를 겪고 있는데요. 이것은 천구백사십 년 이후 중국이 겪은 최악의 피해 규모로서 이 와중에 중국의 최대 수력 발전댐 중 하나인 산샤댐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중국 당국에서는 지난 삼십 일 댐의 범람을 방지하기 위해 이십구 일 오전부터 댐 안의 물을 일부 방류하고 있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 직후 폭로된 한 문서가 중국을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사실 산샤댐은 공식 발표 며칠 전부터 이미 시범적인 방류를 하고 있었던 거죠. 애초에 산샤댐은 설계부터 큰 오류가 있기 때문에 일정 이상의 수위에 오르면 댐의 붕괴를 막기 위해 훨씬 많은 양의 물을 방류해야 합니다. 댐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홍수 방지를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는 자국의 발전 기술을 자랑하기 위해 무리해서 댐을 만들었고 올해에 닥친 역대급 호우가 댐의 치명적인 약점을 공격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중국 당국에서는 댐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얼마 전부터 초당 삼만 천 입방미터가량의 물을 방류하고 있었는데 이로 인해 중국 남부지방의 국민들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수해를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현재 중국 남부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팔십 년 만의 대재앙은 자연재해가 아닌 중국 정부가 인위적으로 유도한 재난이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댐의 방류를 공식적으로 발표한 이후 산샤댐은 이전보다 더 많은 수준인 초당 삼만 오천 입방미터를 방류하고 있다는데요. 이로 인해 앞으로 중국 남부 지역이 얼마나 더 큰 피해를 입을지 그 피해 규모는 예측하기 힘들 정도로 심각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와중에 중국 남부에서는 대지진의 전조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남부 구이저우성 웨이닝현 젠창촌에서는 얼마 전부터 정체를 알 수 없는 굉음이 지속되고 있었다는데요. 마을 주민들은 이것이 지진의 전조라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데 마침 얼마 후 진도 사 점 육 규모의 지진이 일어난 것이죠. 하지만 지진이 끝난 후에도 이러한 굉음은 지속되고 있어 앞으로 가까운 시일 내 훨씬 더 큰 규모의 대지진이 올 것이라는 불안의 목소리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의 재난은 사실 한국에게도 큰 악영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백령도와 대청도를 비롯하여 서해 연안에서는 중국산 쓰레기가 엄청나게 떠밀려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잡아올린 아귀의 입에서는 페트병이 나오는가 하면 전라도의 대표적인 양식장인 태안 앞바다에서는 쓰레기가 둥둥 떠다니는 모습이 흔해졌다고 합니다. 크리스찬 슈미트가 작성한 논문 강에서 바다로 유출되는 플라스틱 쓰레기에 따르면 양쯔강은 일 년에 백사십육만 구천사백팔십일 톤의 쓰레기를 배출하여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일 위 플라스틱 쓰레기 배출강이라고 하는데, 올해 중국 남부의 홍수 피해가 막심해지면서 이전보다 훨씬 많은 양의 중국 쓰레기가 황해로 흘러들어오고 그것의 상당수는 한국의 서해안으로 떠밀려오는 것이죠.
한국 일부 기업들이 전 세계 판매 국가 중 유독 한 국가만을 차별하고 있다는 논란이 꾸준히 일고 있습니다. 다른 국가와는 다르게 두세 배의 차이의 가격 정책을 보이고 제품 기능의 차별, 디자인의 차별, 그 외 여러 서비스적인 면에 차이를 보여줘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한국 기업이 자국민을 차별한다는 것은 오랫동안 지적되어 온 바 있습니다. 온라인상에 거론되는 각종 내수 차별의 고질적인 문제는 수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사실 이미 똑똑하게 소비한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국내 제품을 해외 직구로 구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심각하길래 자국의 제품을 해외 직구로 구매하는 걸까요? 우선 최근 중국형 모델을 출시하며 내수 차별로 화제가 되었던 모 자동차 회사는 한국 내수용과 중국형의 상품성이 다르다는 문제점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한국형보다 중국형 차량의 길이가 칠십오 밀리미터가 길고 휠베이스는 오십 밀리미터가 더 길며 외부 디자인부터 차이를 드러내고 중국형이 확실히 한국형에 비해 내부 디자인조차도 고급스럽다는 이야기가 나오며 아쉬움을 안깁니다. 전자제품은 가격으로 내수차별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 공식 사이트와 미국 공식 사이트에서 동일한 사양의 동일한 모델의 판매가를 비교했을 시 한국에서 두 배 가까이 높은 가격에 판매하며 극심한 내수차별을 보였고 결국 직구하는 행렬로 이어졌습니다. 이 상황이 더 안타까운 이유는 한국은 소위 호구의 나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해외 기업의 차별 대우를 받아왔기 때문인데요. 그 대표적인 예로는 세계적인 기업 애플이 있습니다. 애플은 꾸준한 한국 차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해 말 에어팟 프로가 출시되었을 당시에도 한국은 삼십이만 구천 원, 미국은 이백사십구 달러로 한화로 약 이십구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출시되며 차별적인 가격 정책을 보이며 국내에서 애플이라는 브랜드 선호도가 적지 않음에도 변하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미국, 유럽 의료진에게 마스크 이백만 장 기부, 중국 격리 직원들에게 아이패드 포함된 구호 물품 전달 등 다양한 기부를 해온 애플의 모습을 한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애플 코리아에 애플이 국내를 대상으로 하는 기부 사업이 있냐라고 묻자 돌아온 답변은 왜 해야 되죠? 라는 되물음 뿐이어서 더 큰 비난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차별에도 대부분의 기업들이 코로나십구로 전년 대비 해외 실적이 감소하는 상황이 생기며 두 마리 토끼를 놓칠 수 있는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국의 기업이 자국민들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안겨주는 지금, 반대로 해외인들이 한국보다 높은 판매 금액에 대한 문의가 빗발치는 일도 있었는데요. 올해 한 커뮤니티에 일본에서 금값에 팔리는 운동화라는 글에 라카이 코리아의 제품이 한국에선 육만 원대, 일본에선 십팔만 원대의 금액에 팔린다며 달러벌이를 한다는 내용이 올라왔었습니다. 또 과거 독도 후원부터 세월이 흘러 빛바랜 태극기를 구현한 운동화를 일본 불매운동이 일었던 라카이 코리아는 일본은 이백삼십구 개 판매 국가 중 하나일 뿐이며 저희는 그저 진실을 알릴 뿐입니다 라는 공식 답변을 보여주며 팔 마음이 없는 척하더니 장사꾼이다 라며 한국의 판매가와 일본의 판매가가 다른 점을 지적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실제 이 기업이 판매하고 있다는 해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모든 제품들이 국내보다 최대 네 배까지 높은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었는데요. 판매가를 비교해보면 같은 제품이 국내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만 구천 원, 일본에서는 칠천육백구십사 엔, 그 외 다른 국가에서도 칠십이 점 사이 달러로 한화로 팔만 오천 원대 네 배 이상의 차이로 판매 중인 게 확인됩니다. 그런데 어딘가 생소하거나 이상한 점이 있는데요. 라카이 코리아에서 해외에 판매 중인 제품들을 보면 태극기가 들어가 있거나 독도가 그려져 있는 것이죠. 또 상품을 클릭하면 상세 내용에는 일본 칠삼일 부대에 관한 번역 자료들과 한 독립운동가에 대한 이야기가 영문으로 적혀 있었는데요. 이러한 특이점에 해외 언론 기자는 라카이 코리아는 보통의 패션 기업들처럼 자신들만의 디자인을 내세우는 게 아닌 왜곡된 역사의 진실을 알린다며 기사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또 실제 일부 수익금이 독도협회에 후원되는 뜻깊은 일에 쓰인다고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좋은 일을 행함에도 국내와 차별적인 금액의 해외 고객들에게 지속적인 항의나 문의를 받고 있는 상황. 하지만 라카이 코리아는 오히려 더 강경한 입장을 내놓습니다. 한국 런칭 후 첫 출시한 라카이 케이알이라는 스니커즈를 해외 사이트에 첫 판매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국내 공식 홈페이지 판매가와 해외 판매 사이트의 가격 차이로 많은 해외 고객분들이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전하며 라카이 코리아에서 해외 사이트를 통해 판매하는 제품 대부분은 한국적인 디자인과 그에 담긴 역사를 알리기 위함을 목적으로 두고 있고 한국의 기업이 국내와 해외 판매가의 가격 정책에 차별을 두는 점 또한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기에 앞으로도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변동은 없을 예정이다라는 강경한 의사를 비췄습니다. 또 이들이 이러한 입장을 내놓으며 본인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국내 고객분들 덕분이라고 답했습니다.
한국 런칭을 하자마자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했다는 이유로 일본의 불매운동이 일고 좋은 일을 하면서도 런칭 후 대부분의 시간을 적자로 운영이 되었던 라카이 코리아. 적자인 와중에도 일본 칠삼일 부대와 일제강점기 당시 한쪽 팔을 잃어야 했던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퍼뜨리며 보이지 않는 방해 요소 속에서도 꾸준히 한국적인 디자인과 역사를 알리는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겪는 외수 차별에 대한 항의도 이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이 점차 해외에도 한국적인 제품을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긍정적인 영향력이 퍼져가고 있다는 의미라고 전해집니다. 이 작은 기업이 보여준 내수 시장만을 위한 운영 방식이 해외에 많이 알려지기 시작한 계기가 되어버린 결과가 한국의 여러 기업들의 사고방식을 바꿀 수도 있는 전환점을 맞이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